컬러는 총 두 가지인데요. 깨끗한 느낌의 화이트 컬러, 그리고 tone on tone으로 화이트와 블랙의 컬러가 아주 멋스럽게 되어 있는 블랙 컬러까지 마음에 드시는 컬러 결정하시고요. 사이즈는 이백이십오부터 이백사십오까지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으니까 정 사이즈 선택하셔서 예쁘게 신어보세요. 신발도요, 여러 켤레를 가지고 있어도 꼭 신게 되는 그런 신발이 있잖아요. 내 발에 착 감기면서 캐주얼 의상에도 어울리고 심지어 우리 남성분들 슈트에도 잘 어울리는 그런 스니커즈를 찾으셨다면 가장 베이직한 베이직 스니커즈 꼭 신어보세요.